영국 비비씨와 가디언, 텔레그래프가 일제히 한 아시아 선수에게 공식 사과문을 발표하는 전무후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삼십이 세 노쇠한 선수 상업적 가치만 남은 마케팅용 선수라며 조롱하던 영국 언론들이 갑자기 태도를 백팔십 도 바꾼 겁니다. 심지어 토트넘 레비 회장조차 그를 단순한 마케팅 도구로만 여기며 차갑게 대했고, 한 베테랑 비비씨 기자는 아시아 선수에 대한 뿌리 깊은 편견으로 그의 진가를 철저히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이 한국 선수가 미국 엘에이에프씨로 떠나자마자 단 이틀 만에 유니폼 오만 장이 팔리고 헐리우드 스타들까지 경기장을 찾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국 언론이 한 선수에게 집단으로 무릎 꿇고 사과한 것, 그것도 자신들이 끝났다고 버린 선수에게 말입니다. 과연 이 선수가 미국에서 보여준 것은 무엇이었고 왜 영국은 이제야 자신들의 오만함을 뼈저리게 후회하게 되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비비씨 스포츠부에서 십오 년간 프리미어리그를 취재해온 기자 마이클 클라크입니다. 제가 손흥민 선수를 처음 만난 건 이천십오 년, 그가 토트넘에 입단했을 때였죠. 당시만 해도 저는 아시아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성공할 가능성은 낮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런 제 편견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깨닫게 된 과정입니다. 십 년 넘게 그를 지켜보며 느꼈던 것들, 그리고 뒤늦게 깨달은 진실을 솔직하게 고백하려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여름, 그가 토트넘을 떠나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하면서 벌어진 일들은 제 기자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큰 착각 속에 살았는지, 그리고 진정한 레전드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 순간들이었죠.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끄럽지만 솔직한 고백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단순히 축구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편견과 오만에 눈이 멀었던 한 기자의 반성문이기도 합니다. 처음 몇 년간은 손흥민의 활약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골도 넣고 어시스트도 기록하고 팬들의 사랑도 받았죠. 하지만 언제부턴가 저는 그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나이가 서른을 넘어가자 제 머릿속에는 자연스럽게 하나의 공식이 떠올랐습니다. 아시아 선수들은 서른이 넘으면 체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근거 없는 편견이었죠. 기자실에서 동료들과 커피를 마시며 나눈 대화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는군요. 누군가 말했습니다. 손흥민도 이제 끝물이라고 말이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날 저녁 기사에 그대로 옮겨 적었습니다. 토트넘이 새로운 윙어를 물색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고 저는 그것을 당연한 수순이라 생각했습니다. 제 기사 제목은 항상 비슷했죠. 손흥민의 쇠퇴, 토트넘의 새로운 선택, 시대의 끝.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잔인한 표현들이었는지 가슴이 아픕니다. 레비 회장과의 인터뷰 자리에서 들은 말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물론 공식적인 발언은 아니었지만 회장실을 나오며 그의 측근이 저에게 귓속말로 전한 내용이었죠. 손흥민은 이제 마케팅 카드일 뿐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아시아 시장을 위한 상품이라는 표현까지 서슴지 않더군요. 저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런 의문을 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럴듯하다고 생각했죠. 경기장에서 손흥민이 공을 잡을 때마다 들리던 한숨소리, 그가 슈팅을 놓칠 때마다 터져 나오던 야유들이 그 증거라고 믿었습니다. 심지어 몇몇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손흥민의 벤치행을 요구하는 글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런 여론을 기사로 만들며 객관적인 분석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분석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군중심리에 휩쓸린 비겁한 기자의 모습이었을 뿐이죠. 기자실에서 오가던 대화들은 더욱 노골적이었습니다. 아침마다 동료들과 모여 전날 경기를 분석할 때면 손흥민에 대한 평가는 항상 부정적이었죠. 누군가는 그의 드리블이 예전 같지 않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스피드가 떨어졌다고 지적했습니다. 저 역시 거들었습니다. 결정력이 무뎌졌다고 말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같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치 정답을 찾은 것처럼 만족스러워했죠. 특히 기억나는 건 한 선배 기자가 던진 말이었습니다. 아시아 선수들은 감정 표현이 서툴러서 팀 케미스트리를 해친다는 거였죠. 손흥민의 조용한 성격과 겸손한 태도를 그렇게 해석한 겁니다. 저는 그 말에 깊이 공감했고 다음 칼럼에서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독자들의 반응은 뜨거웠고 많은 사람들이 제 분석에 동의한다고 댓글을 달았죠. 지금 생각하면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경기장에서 직접 목격한 장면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손흥민이 좋은 위치에서 손을 들어도 동료들은 다른 선수에게 패스를 주는 경우가 많았죠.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그런 상황이 반복되자 하나의 패턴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벤치에 앉아있는 시간도 점점 늘어났고 교체 투입되는 시간도 늦어졌습니다. 관중석에서는 그가 공을 잡을 때마다 한숨이 터져 나왔고 실수라도 하면 거친 야유가 쏟아졌죠. 한 번은 손흥민이 페널티킥을 실축한 적이 있었습니다. 공이 골대를 벗어나자 관중석 전체가 들썩였죠. 어떤 팬은 자리에서 일어나 등을 돌렸고 또 다른 이들은 머리를 감싸 쥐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본 것은 하늘을 올려다보는 손흥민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눈빛에는 뭔가 다른 것이 담겨 있었는데 당시엔 그저 좌절감이라고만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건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였던 것 같습니다. 기자석에서 쏟아지는 조롱도 점점 심해졌습니다. 누군가는 손흥민을 가리켜 오버페이 선수라고 불렀고 또 다른 이는 상업적 가치만 남은 마스코트라고 비꼬았죠. 저 역시 그런 표현들을 기사에 자주 인용했습니다. 독자들이 원하는 것이 그런 자극적인 내용이라고 믿었거든요. 매주 발행되는 제 칼럼의 제목은 점점 더 선정적이 되어갔습니다. 손흥민의 몰락, 아시아 선수의 한계, 토트넘의 실패한 투자 같은 표현들이 단골 소재였죠. 그런 기사들이 클릭수를 높였고 편집장은 제 기사를 메인에 배치했습니다. 저는 그것이 성공이라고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외면한 채 쓴 기사는 독약과 같았죠. 손흥민이라는 한 선수의 가치를 깎아내렸을 뿐만 아니라 저널리즘의 본질까지 훼손시켰던 겁니다. 그때 저는 기자가 아니라 그저 선입견에 사로잡힌 한 명의 관중이었을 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토트넘의 아시아 투어가 발표되었을 때 저는 별다른 기대 없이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첫날 호텔에서 열린 환영 만찬에는 수많은 한국 기자들이 모여 있었죠. 그들의 눈빛은 영국 기자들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손흥민을 바라보는 그들의 시선에는 존경과 사랑이 가득했죠. 다음 날 오픈 트레이닝이 열린 경기장에 도착했을 때 저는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새벽부터 줄을 선 수만 명의 팬들이 손흥민의 이름을 연호하고 있었거든요. 그가 경기장의 모습을 드러내자 함성은 천둥소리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든 연령대의 팬들이 그의 이름이 적힌 유니폼을 입고 있었죠. 심지어 몇몇 팬들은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을 보며 저는 처음으로 의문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기자 회견장의 분위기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수백 명의 취재진이 모인 가운데 손흥민이 입장하자 박수가 터져 나왔죠. 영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가 마이크 앞에 앉자 회견장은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의 입을 주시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가 입을 열었습니다. 이번 시즌을 마지막으로 토트넘을 떠나기로 결정했다는 말이었죠. 순간 회견장이 술렁였지만 곧 이어진 그의 말에 모두가 숙연해졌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는 것, 그리고 토트넘에서의 시간을 영원히 간직하겠다는 내용이었죠. 그 말을 듣는 순간 한국 기자 몇 명이 눈물을 닦는 것을 봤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울음소리가 들려왔죠. 하지만 동시에 박수도 터져나왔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의 결정을 존중하고 응원한다는 뜻을 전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말이죠. 며칠 뒤 손흥민의 새로운 행선지가 발표되었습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의 엘에이에프씨였죠. 영국 기자실은 즉시 비웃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은퇴를 준비하는 선수들이나 가는 리그라는 조롱이 쏟아졌죠. 저 역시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엠엘에스로 가는 것은 명백한 하향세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한국에서 봤던 손흥민의 눈빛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새로운 도전이라고 말할 때의 그 확신에 찬 표정이 잊히지 않더군요. 그래도 저는 제 선입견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기사를 쓰면서도 엠엘에스 이적을 커리어의 황혼기로 표현했죠. 하지만 불과 몇 주 뒤 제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깨닫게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엘에이에프씨 데뷔전에서 손흥민이 보여준 모습은 충격 그 자체였거든요. 교체 투입된 손흥민은 단 이십 분 만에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첫 터치부터 남달랐죠. 수비수 두 명을 순식간에 제치고 들어간 그의 드리블은 전성기 때보다 더 날카로웠습니다. 그리고 페널티 박스 안에서 파울을 유도해 피케이를 얻어냈죠. 미국 현지 해설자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월드 클래스가 엠엘에스에 왔다고 외치더군요. 두 번째 경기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손흥민은 선발 출전해 구십 분을 완벽하게 소화했죠. 전반 십오 분, 그는 하프라인부터 홀로 드리블에 들어가 네 명의 수비수를 따돌렸습니다. 비록 본인이 슈팅하지는 않았지만 완벽한 패스로 동료의 득점을 도왔죠. 후반에는 삼십 미터 중거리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미국 언론은 난리가 났습니다. 이에스피엔은 속보로 손흥민의 활약을 전했고 폭스 스포츠는 긴급 특집 방송을 편성했죠. 그들 모두가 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엠엘에스 역사상 최고의 영입이라고 말이죠. 손흥민 유니폼 판매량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공식 발표를 통해 이틀 만에 오만 장이 팔렸다고 밝혔죠. 엘에이 전역의 스포츠 용품점에는 그의 유니폼을 사려는 팬들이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할리우드 스타들까지 경기장을 찾아 손흥민을 보러 왔죠. 그의 경기가 있는 날이면 스타디움은 항상 매진이었습니다. 미국 스포츠 매체들은 앞다퉈 손흥민 특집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그를 단순한 축구 선수가 아닌 문화 아이콘으로 다루기 시작했죠. 엘에이 타임스는 일면에 손흥민의 사진을 실으며 그가 엘에이에 가져온 변화를 심층 분석했습니다. 심지어 엔비에이와 엔에프엘 관계자들까지 손흥민 현상에 주목하기 시작했죠. 한 스포츠 마케팅 전문가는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미국 스포츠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고 말이죠. 그 소식들을 접하면서 저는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큰 실수를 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영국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토트넘 팬들이 먼저 움직였죠. 에스엔에스에는 손흥민을 그리워하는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누군가는 우리가 다이아몬드를 쓰레기통에 버렸다고 한탄했고, 또 다른 이는 구단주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공항과 경기장 앞에는 손흥민의 복귀를 요구하는 현수막이 나타났죠. 심지어 일부 팬들은 촛불을 들고 추모 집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잃은 것처럼 슬퍼하더군요. 토트넘 구단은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레비 회장은 긴급 회의를 소집했고 홍보팀은 대응 방안을 마련하느라 분주했죠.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대서양을 건너 새로운 삶을 시작했고 그곳에서 빛나고 있었으니까요. 영국 언론들도 서서히 논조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조심스럽게, 그러다가 점점 노골적으로 후회를 표현하기 시작했죠. 저 역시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밤 엘에이에프씨 경기 하이라이트를 보다가 손을 멈췄죠. 화면 속 손흥민은 여전히 빠르고 정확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그의 플레이는 나이를 잊게 만들었죠. 아니, 오히려 더 성숙해진 것 같았습니다. 판단력은 더 예리해졌고 패스는 더 정교해졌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표정이 달라 보였습니다. 토트넘에서의 마지막 시즌에 보였던 그 무거운 표정이 아니었죠. 밝게 웃고 동료들과 포옹하고 팬들에게 손을 흔드는 모습이 너무나 자연스러웠습니다. 미국 해설자가 말했습니다. 그는 축구를 즐기고 있다고 말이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 한구석이 뜨거워졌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빼앗은 것이 무엇인지 알 것 같았거든요. 그것은 바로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 그 순수한 열정이었습니다. 노트북을 켜고 새로운 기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을 적다가 몇 번이나 지웠죠. 평소처럼 분석적이고 냉정한 톤으로 쓰려 했지만 손가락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화면을 보며 한참을 고민하다가 결국 진심을 담기로 했습니다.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했죠. 우리가 틀렸다고 말입니다. 손흥민은 끝나지 않았고 오히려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우리의 편견과 오만이 진실을 가렸다고 말이죠. 기사를 마무리하며 손이 떨렸습니다. 십 년 넘게 써온 기사 중에서 가장 어려운 글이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가장 솔직한 글이기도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편집장이 제자리로 왔습니다. 그리고 말했죠. 이제야 진짜 기사를 썼다고 말입니다. 제 기사가 나간 뒤 영국 언론계에 작은 파장이 일었습니다. 동료 기자들도 하나둘씩 비슷한 논조의 기사를 내보내기 시작했죠. 가디언은 장문의 사과 칼럼을 실었고 텔레그래프는 손흥민 특집 기사를 준비했습니다. 비비씨는 더 나아가 특별 다큐멘터리 제작을 발표했죠. 우리 모두가 뒤늦게나마 잘못을 인정하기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새로운 무대에서 빛나고 있었고 우리는 그저 멀리서 바라볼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기자실의 분위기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 아무도 손흥민을 조롱하지 않았죠. 오히려 그를 놓친 것을 아쉬워하는 목소리만 들렸습니다. 한 선배 기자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진짜 저널리스트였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라고 말이죠. 엘에이에프씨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에게 질문이 나왔습니다. 한 미국 기자가 물었죠. 영국 언론이 이제야 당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있는데 어떤 기분이냐고 말입니다. 손흥민은 잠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죠. 축구는 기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 짧은 문장이 회견장을 순식간에 조용하게 만들었죠. 이어서 그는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팬들을 향한 진심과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자신은 항상 최선을 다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부끄러움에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숫자와 통계에만 집착하는 동안 그는 진심으로 축구를 했던 거죠. 회견이 끝난 뒤 많은 기자들이 숙연해졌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놓친 것은 선수가 아니라 한 인간의 진심이었다고 말이죠. 그날 이후 영국 언론의 반응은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가디언은 일면 헤드라인으로 실었죠. 우리는 선수를 봤지만 그는 사람을 봤다고 말입니다. 텔레그래프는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월드 클래스였고 우리가 착각했다는 내용이었죠. 비비씨는 긴급 특집 방송을 편성했습니다. 제목은 충격적이었죠. 손흥민, 영국이 놓친 진정한 레전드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는 한 발 더 나아갔습니다. 전문가들을 모아 긴급 토론회를 열었죠. 그들 모두가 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가 그를 잘못 평가했다고 공개 사과했습니다. 심지어 과거에 손흥민을 가장 심하게 비판했던 해설자까지 나와서 고개를 숙였죠. 그는 말했습니다. 편견에 사로잡혀 진실을 보지 못했다고 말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저도 새로운 칼럼을 준비했습니다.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했죠. 손흥민 당신이 옳았습니다. 우리가 틀렸습니다. 한국, 미국, 영국, 세 대륙에서 동시에 손흥민을 향한 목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팬들은 여전히 그를 우리의 영원한 캡틴이라 부르며 응원했죠. 미국 팬들은 손흥민이 엠엘에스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며 열광했습니다. 영국 팬들은 공항과 광장에 모여 그의 이름을 외쳤죠. 에스엔에스에는 전 세계적으로 같은 해시태그가 퍼져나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손흥민이라는 메시지였죠. 각국의 언어로 쓰였지만 마음은 하나였습니다. 저도 제 트위터에 글을 올렸습니다. 십 년간 당신을 제대로 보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고 말이죠. 그 글에는 수천 개의 공감이 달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와 같은 마음이었던 거죠. 한 사람의 진심이 전 세계를 움직이는 모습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비비씨에서 제작한 손흥민 다큐멘터리에 저도 인터뷰로 참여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솔직하게 고백했죠. 편견과 선입견에 사로잡혀 있었다고 말입니다. 제작진은 토트넘 시절 손흥민의 훈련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모두가 떠난 뒤에도 홀로 남아 연습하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한국 팬들의 뜨거운 응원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수만 명이 그의 이름을 부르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죠. 마지막 장면은 엘에이에프씨 경기장이었습니다. 골을 넣은 뒤 하늘을 올려다보며 미소 짓는 손흥민의 모습이 화면을 가득 채웠죠. 제 목소리로 내레이션이 흘렀습니다. 우리는 그를 과소평가했고 그것은 우리의 가장 큰 실수였다고 말이죠. 다큐멘터리가 방송된 직후 영국 전역에서 반응이 폭발했습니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수천 개의 메시지가 올라왔죠. 대부분이 손흥민에게 보내는 사과와 감사의 메시지였습니다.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엘에이에프씨 경기를 중계로 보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또다시 환상적인 골을 넣었죠. 왼발로 차올린 공이 아름다운 궤적을 그리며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골을 넣은 뒤 그는 관중을 향해 깊이 고개 숙여 인사했습니다. 팬들은 기립박수를 보냈고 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렸죠. 경기가 끝난 뒤 인터뷰에서 그는 말했습니다. 모든 순간이 소중하고 축구를 할 수 있어 행복하다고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레전드는 기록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회견장에 있던 모든 기자들이 숙연해졌습니다. 누군가는 눈물을 닦았고 또 다른 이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죠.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기록을 넘어선 존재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유럽 축구를 주름잡던 손흥민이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무시당하고 버려졌지만 결국 진정한 가치를 인정받게 된 이야기였습니다. 편견과 선입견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진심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였죠. 손흥민은 단순히 훌륭한 축구 선수를 넘어 우리 시대의 진정한 영웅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통해 무언가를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 코리아 감동 사연이었습니다.